아름다운 선율로 법당을 물들이는 교당이 있습니다. 서울 강남교당에서는 벌써 27번째 하우스 콘서트가 열렸다고 하네요. 서울 강남교당 중도홀에서 제27회 강남교당 하우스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기타 애호가들과 음악 팬들에게 기량을 인정받고 있는 안영수 기타리스트가 초청돼 공연했습니다. 안영수 기타리스트는 첫 번째 강남교당 하우스 콘서트에 초대된 예술가로 27회 만에 다시 한번 초대돼 강남교당 교도들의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공연을 펼쳤습니다.
사실 강남교당은 제가 양재동에 있을 때부터 친분이 있거든요. 이제 하우스 콘서트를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 이사 오고서 오늘 처음으로 하는 하우스 콘서트라고 해요. 그래서 또 굉장히 여기 주변 환경도 좋고 여기 또 교당도 굉장히 좋고 아주 좋습니다.
이번 공연은 강남교당이 새로운 교당을 봉불한 이후 처음 여는 하우스 콘서트로 자곡동 강남교당의 중도홀에 마련된 공연시설과 장비들이 연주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과수원길, 오빠 생각, 고향의 봄 등 동요 12곡과 마법의 성, 아리랑 등이 연주된 이 콘서트는 100여 명의 관객들의 응원에 힘입어 앙코르 공연까지 계속됐습니다.
아, 자연의 소리에 마음의 소리, 영혼의 소리를 듣는 것 같았습니다.
동요 위주로 연주회가 진행이 돼갖고 잠시 좀 동심의 세계로 돌아갔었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원래 목적은 우리 교도분들을 위한 것도 위한 거지만 양재동에 있을 때 그 동네 분들을 위한 음악회, 작은 음악회라고 그래갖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았어요. 동요라서 조금 그럴 줄 알았는데 연주가 훨씬 더 동요가 마음에 와 닿더라고요.
강남교당 하우스 콘서트는 원불교 교도뿐만 아니라 자곡동 지역 주민들이 마음 놓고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원불교가 지역사회와 소통하며 성실한 이웃으로서 활동하고 있다는 것을 알리는 좋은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